할렐루야. 한 주간도 다들 평안하셨습니까? 저는 요즘 한 주간이 참 빨리 지나간다는 것을 느낍니다. 은퇴 목사라 남은 것은 시간밖에 없는 줄로 알았는데 요즘은 줌으로 주일 예배 설교를 하다 보니까 돌아오는 주일에는 또 어떤 말씀을 증거할까 고민하기도 합니다. 기도하면서 시간이 날 때마다 말씀을 조금씩 준비하다가 보면 어느새 또 한 주간이 다가옵니다. 시간의 빠름을 다시 한번 경험하는 기분입니다. 지난 이 년 동안은 코로나 팬데믹 상태라 육체적, 정신적으로 쉼을 누렸습니다. 아무 것에도 얽매임이 없이 그냥 주어진 환경에 몸과 마음을 내어 맡겼습니다. 이로 인하여 큰 변화가 있다면 육체는 정기적인 운동과 쉼을 통해 더 강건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정신적으로는 늘 마음이 편치만은 않았습니다. 마음이 무거운 이유는 나에게 주어진 시간을 잘 활용하지 못하고 허송세월만 하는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치 시간을 도둑맞고 있는 기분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각자에게 사명을 주시고 그 사명을 감당하도록 정한 시간을 주셨습니다. 그 정한 시간 동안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가 하는 문제는 각자가 주어진 사명을 어떻게 감당해야 하는가 하는 문제와 관련이 있습니다. 내가 받은 사명이 목사임에도 불구하고 은퇴 목사라는 것 때문에 목회 현장을 떠나 아무 생각 없이 놀고 먹는다는 사실이 무거운 짐으로 다가왔습니다. 어떤 때는 이런 생각도 했습니다.
무념무상의 상태에 빠진 나를 돌아보며 내가 우리에 갇힌 돼지 신세가 되었네. 언제까지 이렇게 살 것인가? 이 년 동안 코로나가 내 시간을 온통 도둑질해 갔네. 이제부터는 어떤 이유에서도 나에게 주어진 시간을 도둑질 당하지 말아야지 다짐도 해보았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지난 날들을 보내면서 갖가지의 생각들이 많았을 것입니다. 혹시 사단에게 시간을 도둑질 당하지는 않았나요? 오늘 설교 본문이 로마서 육 장 육 절에 있는 말씀으로 우리가 다 알거니와 우리의 옛사람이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은 죄의 몸이 죽어 다시는 우리가 죄에게 종노릇하지 아니하려 함이니. 아멘. 설교 제목은 이전과 동일합니다. 제목은 옛사람은 죽어야 한다입니다. 이 제목으로 네 번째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은 옛사람을 죽어야 하는 네 번째 속성으로 도둑질하지 말라입니다. 도둑질이 어떤 것입니까? 남의 물건을 허락 없이 가져갔다면 그것이 도둑질한 것입니다. 또 허락 없이 타인의 소유권을 자기 마음대로 사용하거나 팔아서 이익을 보았다면 그 또한 도둑질한 것입니다. 우리나라 속담에 세 살 버릇 여든까지 간다는 말이 있습니다. 어린아이 때 옳고 그른 것을 가르치지 않고 어른이 되면 이미 습관화가 되어버린 나쁜 행동들은 고치기가 어렵다는 뜻입니다. 어린아이 때는 물건이 아름다워서 자신이 갖고 싶은 것이 있으면 자기 것과 타인 것을 구별하지 않고 그냥 가지려고 합니다. 이때 부모님께서 남의 물건 허락 없이 가지면 도둑질하는 것이라고 올바르게 가르쳐야 합니다. 아이에게 어떤 제재를 가하거나 올바른 것을 가르쳐 주지 않으면 도둑질이 습관화되어 버립니다. 그래서 어릴 때 옳고 그름의 교육이 꼭 필요한 것입니다.
도둑질의 발원지는 욕심 때문입니다. 마음에 탐욕이 없으면 도둑질을 하지 않습니다. 마음에 탐욕이 있기 때문에 자신이 필요하다고 느끼는 것은 부당한 방법으로라도 남의 것을 빼앗거나 훔치려고 합니다. 오늘날 도둑질하는 유형들을 보면 타인의 재물을 속임수를 써서 가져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인터넷 뱅킹 사기 사건들에서 많이 볼 수 있습니다. 또 자신에게 주어진 재물을 자녀에게 부당한 방법을 써서 상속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한국뿐만 아니라 미국 교포 사회에서도 많습니다. 불법으로 상속된 재물 때문에 나중에는 돈도 잃고 자식도 잃는 비극들을 많이 듣고 보았습니다. 그런가 하면 공공재산을 개인의 용도로 사용하다가 문제가 되어 공직에서 물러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산업 스파이를 통해 지적재산을 도용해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특히 미국과 중국이 갈등을 빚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또 미국은 노인복지가 잘 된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시민권자나 영주권자는 육십오 세 이상이 되면 노인 아파트에 입주하여 살 수가 있고 집세는 본인 수입의 삼십 퍼센트만 내면 됩니다. 그리고 총수입이 저소득층에 해당이 되면 본인이 세금을 낸 것에 대한 크레딧, 예를 들어 미국에서는 에스에스에이라고 합니다. 그것과 캘리포니아 주정부에서 보조하는 welfare 에스에스아이죠. 를 생활보조금으로 도와줍니다. 그리고 의료기관에서 사용할 수 있는 메디칼을 무료로 제공합니다. 왜 이러한 내용을 구체적으로 제가 말하는가 하면 재물을 많이 가진 사람이 재물을 숨겨놓고 이 프로그램에 들어와서 있는 사람이 간혹 있습니다.
그리고 중환자가 도우미를 필요로 할 때 도우미를 사용할 수 있는 프로그램도 자기 유익을 위해 사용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들은 국가를 상대로 도둑질하는 사람들입니다. 국가에서 먹을 것을 주고 거처를 주고 몸이 아플 때 병치료까지 해 주었다면 날마다 감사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너무 지나치게 사리사욕에 눈이 어두워 공짜니까 해도 된다는 사고방식은 자제해야 되지 않을까요? 내가 이익을 본 만큼 누군가가 손해를 본 것입니다. 어떤 일을 결정하기 전 성령님의 인도를 받아 양심의 소리를 먼저 듣기를 바랍니다. 또 최근에는 미국 콜로니얼 송유관 측이 사이버 범죄 조직인 다크사이트의 해킹을 당해 몸값으로 오백만 달러를 지불한 적도 있습니다. 자, 이러한 모든 사건들은 다 도둑질에 해당이 됩니다. 도둑질을 하지 말아야 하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율법으로 정하셨습니다. 십 계명 중에 팔 계명에 보면 도둑질을 하지 말지니라고 했습니다. 도둑질을 하면 어떻게 되느냐? 하나님께서 진노하십니다. 여호수아 칠 장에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이 아이성 전투에서 패했습니다. 그 원인이 어디에 있었느냐? 아간의 죄 때문이었습니다. 아간은 여리고성 전투에서 얻은 전쟁 노획물 중 일부를 도둑질하여 숨겼습니다. 숨긴 물건을 보면 시날산의 아름다운 외투 한 벌, 은 이백 세켈, 금덩이 하나였습니다. 아간은 탐욕이 나서 도둑질을 했고 자기 장막 가운데 땅속에 감추었습니다. 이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진노하셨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하여 아간의 가족 모두와 짐승과 훔친 물건과 장막 일체가 돌에 맞고 불사름을 당했습니다. 아간은 하나님의 언약을 어기고 도둑질한 것 때문에 패가망신당했습니다.
여러분, 어떤 형태라도 도둑질은 하지 맙시다. 도둑질은 하나님의 진노를 부르게 되어 있습니다. 바울도 에베소 교인들에게 편지하기를 도둑질하는 자는 다시 도둑질하지 말고 돌이켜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자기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고 했습니다. 이 말을 재해석하면 도둑질은 하지 말고 가난한 자에게 구제할 수 있도록 열심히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며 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생명이 존재해 있는 한 열심히 수고하며 살아야 합니다. 창세기 삼 장 십구 절에 보면 너희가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얼굴에 땀을 흘려야 먹을 것을 얻으리니 너희가 그것으로 취함을 입었음이라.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라 고 했습니다. 땀을 흘리며 수고하는 자는 도둑질을 하려 하지 않습니다. 땀을 흘리지 않고 쉽게 인생을 살고자 하는 자가 남의 것을 도둑질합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정해진 시간까지 맡겨진 일에 충성을 다하며 얼굴에 땀을 흘리면서 살아갑니다. 노동의 대가로 재물이 많이 모아지든 적게 모아지든 그것은 하나님께서 결정하실 것입니다. 우리는 주어진 환경에서 맡겨진 일에 열심을 다하면 됩니다. 넉넉한 재물을 모으기 위해 도둑질하지는 맙시다. 내게 여유 있는 재물이 모아지면 고아와 과부를 위해 나누어 주고 불쌍한 사람들이 있으면 그들을 어떻게 도울 수 있을까 고민하는 여러분이 되었으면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재물 사용에 대하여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삼 절에서 삼십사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너희 소유를 팔아 구제하여 낡아지지 아니하는 배낭을 만들라. 곧 하늘에 둔 바 다함이 없는 보물이니 거기는 도둑도 가까이 하는 일이 없고 좀도 먹는 일이 없느니라. 너희 보물 있는 곳에는 너희 마음도 있으리라. 아멘. 구제하는 일은 천국의 보물 배낭을 만드는 것과 같다고 했습니다. 거기에는 좀도 도둑도 가까이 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이 땅에 보물을 쌓는 것이 아니라 천국의 보물을 쌓읍시다. 재물이 궁극적으로 누구의 것인가 한번 생각해 보신 적이 있습니까? 내게 주어진 재물의 권리가 내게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런 분이 있다면 아주 교만한 사람입니다. 처음부터 내 것이라고는 하나도 없습니다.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빈몸으로 태어났습니다. 가진 것이라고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재물은 하나님이 잠시 내게 맡겨놓았을 뿐이고 은혜로 주셔서 잠시 누리면서 살고 있을 뿐입니다. 시편 이십사 편 일 절에는 땅과 거기에 충만한 것과 세계와 그 가운데에 사는 자들은 다 여호와의 것이니라고 합니다. 그리고 학개서 이 장 팔 절에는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라고 하였습니다. 그렇다면 나에게 모아진 재물에 대한 올바른 개념을 바로 세울 필요가 있습니다. 어차피 재물이 하나님의 것이라면 주인이 보시기에 합당하게 사용하면 됩니다. 모아진 재물에 대해 어떻게 할까? 전전긍긍할 것이 아니라 흙으로 돌아가기 전 결정을 하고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 홀가분하게 떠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에게 있는 재물은 앞으로 살아갈 동안의 최소 경비를 제외하고는 모두 사회로 환원하는 것입니다. 그동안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재물의 은혜가 크든지 작든지 그동안 우리는 받아 누리며 살아왔습니다. 지금까지 쓰고 남은 재물이 얼마가 있다면 재물의 주인이신 하나님께 도로 돌려드리는 것입니다. 이 일이 바로 구제하는 일이고 선교하는 일이고 사회단체에 기부하는 일입니다. 이 일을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후원하는 일은 썩어지지 않는 천국 국간에 보물을 쌓는 일과 같다고 했습니다. 아멘입니까?